행복을 만드는 여자 복덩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커피 곡물 비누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그래서 오늘 쉬는 날인데 배추를 절여 놓고서 그 시간에 여러분에게 이제 겨울철 돼가니까 그 이제 노화 방지, 보습력이 좀 보습력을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혼자 쓰는 것보다 여러분에게 좋은 거를 같이 공유해 보려고 이렇게 지금 시간을 냈습니다. 여러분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 어, 어렵진 않아요. 그러니까 재료 같은 것도 어디서 사는지 이런 것도 알려드릴게요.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선은 이 비누 베이스를 일 킬로그램인데 일 킬로그램 기준에 만든 거거든요. 이걸 이렇게 봉투에 깍둑 썰기를 해서 팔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 냄비는 참고로 이 비누 전용 냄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시면 편리해요. 그래서 불을 약하게, 가장 약하게 해서 해놓고 이제 그동안에 저는 이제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녹는 동안에 여러분 노니 아시, 좋은 거 아시죠? 어, 노니는 자, 인터넷 들어가 보세요. 노니를 끓인 이거 물이에요. 마시는 물. 이거를 여기다가 한 컵을 부었어요. 한 컵 붓고 여기다가 이 커피 찌꺼기를 곱게 이거 말려가지고 고운 채로 걸렀거든요. 이거를 두 스푼. 지금 미숫가루를 여름에 먹고서 남은 게 있어가지고 미스, 곡물 여러 가지 넣은 곡물이거든요. 이거 두 스푼이에요. 이거를 넣을 거예요. 여기다 두 스푼 잰 거거든요. 그리고 흑설탕이 좋은데 흑설탕이 없어서 지금 이거 황설탕을 넣을 거예요. 황설탕 두 스푼. 쌀겨는 이게 이렇게 가루로 팔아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이십 그램인데 이십 그램 다, 다 안 넣고서 그냥 이렇게 스푼으로 넣는 게 많으니까 이렇게 한 스푼 넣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글리세린이 화장품이나 어디에 다 들어가거든요. 이거는 천연 글리세린인데 노화 방지하고 보습력이 뛰어나요. 그래서 화장품 할 때나 니코로스나 스킨이나 여러 가지 화장품 할 때 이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요새 같은 이제 환절기에 이게 굉장히 각질 같은 거 일어나시는 분들은 이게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주죠. 그래서 이거를 저는 세 스푼을 넣어줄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호호바.
튼살이나 악건성에 굉장히 효과적이죠. 건조하고 이러신 분들은 굉장히 좋은데, 이걸 따로 썼어야 되는, 이렇게 누르는 건데 저는 시간상 이렇게 해서 붓게요. 약간 한 방울 많이 붓는다고 생각하고 부으시면 되고, 이거는 라벤더 오일. 그리고 저는 이거를 꼭 넣어줘요. 라벤더는. 라벤더도 이렇게 뿌려주면 돼요. 이렇게 향기가 많이 맡고 싶으시면 많이 뿌려주시면 되고, 이 정도 뿌려주시면 되고, 코코넛은 어, 항균 성분이 함유되어 가지고 어, 여러 가지 그 몸에 보습력도 있어갖고 굉장히 좋거든요. 코코넛 오일도. 그래서 저도 이거를 따라지질 않네. 이렇게 잘 굳어가지고 녹여놓은 상태인데 이것도 조금 녹고 있거든요. 이렇게 은근한 물에다 하면 이 비누 베이스가 녹아요. 그래서 이제 이걸 저어서 잘 저어가지고 끓어, 끓는 물에다가 이거를 부어줍니다. 부어주고서 이렇게 살살 한쪽으로만 저어주시면 돼요. 아들이 여드름이 좀 심해서 제가 자소엽하고 어성초하고 녹차로 이제 비누를 만들어서 걔를 사용하게 해줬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그걸 썼는지 좀 많이 효과를 본 것 같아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비누를 만들어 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쓸 수 있으세요? 약한 불에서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여러분, 이거는 이제 어저께 제가 바나나를 갈아가지고 바나나하고 쌀겨하고 어, 커피 찌꺼기 조금 넣어가지고 이거 만든 거거든요. 만들어서 이렇게 썰었어요. 썰었는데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저는 이제 욕실에다 넣고서 쓰는데, 이거로 머리도 감아도 되고, 머리에 이거 하나면 다 돼요. 이거로 샤워해도 되고, 글리세린이 들어가서 굉장히 보습력도 뛰어나고 촉촉해요. 그래서 이거 하나로 굉장히 이게 효자 역할을 해요. 욕탕에서, 욕실에서 <laughs> 이거를 발라서 어, 클렌징 다 동시에 되거든요. 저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거, 이거는 동그란 거는 이제 비누 컵에다가 이렇게 이것도 지금 방금 전에 만들어서 지금 하는데 지금 거의 다 굳어지고 있어. 두 시간 정도면 충분히 굳거든요. 음, 이것도 하고 있고, 비누 틀인데 여기다가 부어서 또 이것도 굳혀가지고 하고 있, 있고, 이게 이제 이 상태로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된 거고, 지금 여기다가 붓겠습니다. 물론 이제 사서 하시는 거 좋은 것도 많지만 집에서 이렇게 하시면 되게 되게 의미도 있고 좋을 것 같아요. 되게 괜찮고, 이런 것도 이렇게 이쁘게 해가지고 포장해서 선물로 주기도 좋을 것 같죠? 어. 여러분 나중에 제가 이제 만 명 되고 막 이렇게 할 때 이벤트 할 거거든요. 이렇게 제가 어, 이런 거 좋은 거 해서 선물도 드릴 거예요. 음, 항상 긍정적이고 좋으신 분들, 어, 항상 말 한마디라도 댓글에도 굉장히 그 진실성이 담긴 사람들 이제 제가 잘 보겠습니다. 이왕이면 복 짓는 사람, 행복을 만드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 이제 여기 하단에다가 자세히 써놓을 테니까 어, 어디, 어디서 구입했는지 어떤 게 좋은 건지 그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네, 오늘도 한번 행복을 만들어 봤고요. 비누 만들어 봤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걸 한번 해볼까?